안녕하세요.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. 오늘은 후지제록스 DocuCentre-IV C 이이육삼 그리고 육십오, 그 다음에 이이육공 이 세 가지 기종의 트랜스퍼 벨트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굉장히 쉽고요. 얘는 전사 벨트라고도 합니다. 먼저 복합기에 여기 보시면 왼쪽 부분에 A 부분 있죠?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. 얘를 위로 들어 올리시면 열리는데 여기 수동급지대 이게 쾅 하고 열릴 수 있으니까 받쳐주시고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정면에 이 패터너통이 껴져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패터너통은 여기 주황색 두 개 누르시면 앞으로 제끼시면 빠지고요. 그리고 여기 자물쇠 잠겨 있는 그림으로 돼 있잖아요. 왼쪽으로 돼 있는데 이걸 오른쪽으로 열린 표시를 하시고 앞으로 여신 다음에 뒤에서 좀요. 뒤에서 좀 찍어주세요. 자, 여기 보시면 얘가 트랜스퍼 벨트인데 왼쪽에 제일 위에 있는 이 나사 한 개 있죠. 얘가 고정 나사예요. 얘를 풀어주세요. 풀어주시고 얘를 그대로 당기시면 쭉 빠지다 걸려요. 그때 여기 손잡이 있죠. 요거를 세워주세요. 세워주시고 여기 주황색 손잡이 플라스틱 올리면 빠집니다. 얘 둘을 잡고 쭉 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새로운 걸 가져다가 여기에다가 다시 어 왼쪽과 오른쪽에 여기 가이드가 있어요. 요렇게 여기 이 홈에 맞춰 가지고 들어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요렇게 넣으면 당연히 손잡이가 걸리겠죠. 한번 걸릴 거예요. 그때 손잡이를 눕혀 주세요. 그리고 안으로 쭉 밀어 넣어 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. 아까 뺐던 거 그걸 다시 밀어서 얘를 왼쪽 부분을 손으로 밀은 다음에 딱 붙게끔 만들어 주시고 나사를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뚜껑 닫으시고요. 닫으시고 꾹 미신 다음에 이거를 다시 왼쪽 잠금 표시를 해주시고 패토로통 다시 끼우셔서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앞카바 닫아주시고 옆카바 닫아주시면 끝났습니다. 이게 전사벨트 교체 방법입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러면 열심히 또 그 확인해서 연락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